당진시는 제겐 집이고 당진 시민분들은 부모이고 형제이며 가족입니다. 저는 당진 시민분들이라는 가족을 위해서는 뭐든 못할 것이 없습니다. 저는 이 당진이라는 집에서 당진 시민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가족의 일원으로서 봉사하려고 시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전국 기초시중 출산율 일 위에 걸맞는 복지 및 인프라 구축에 힘쓰겠습니다. 쓰리사이클, 지금 당진시에서 운영하는 아이 돌보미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. 아이 셋을 키워보니 시간, 비용, 돌보미 인원 등 아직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. 아이 돌보미를 확대하여 젊은 부부가 적극 사회전선에 뛰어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입이 나면 자연적으로 지출이 생깁니다. 당진 내에서 지출이 생기면 당진 내 경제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. 이 쓰리사이클이 원활히 돌아가도록 기초인 아이 돌보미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. 당진 시민 모두 파이팅입니다. 기초의원의 기본 임무는 회의를 통해 시민들의 생각을 잘 전달해 정책에 반영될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임무라 생각합니다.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로 이공삼공 세대와 기성세대와의 간격을 좁혀 소통하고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당진이 최고입니다.